촌철활인, 한마디의 말로 사람을 살린다. 오늘의 행복한 경영 이야기 시작합니다. 문제보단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하세요. 문제에 대해 말하는 것보다 가능성에 대해 말하는 게 더 늘어나면 변화가 일어난다. 문제에 대해 말할 때는 에너지가 낮은 주파수로 향한다. 의심, 걱정, 불안. 그러면 우리는 침전물이 된다. 하지만 가능성에 대해 말하기 시작하면 심지어 구체적인 실현 방법을 모른다 해도 에너지가 올라가기 시작한다. 마이클 버나드 벡위스 명상 지도자의 얘기입니다. 촌철활인, 한마디의 말로 사람을 살린다. 긍정의 힘입니다. 문제에 집착하면 자꾸 힘이 빠지게 됩니다. 기회와 가능성에 집중하면 에너지가 생기고 문제 해결력도 높아집니다. 나뿐만 아니라 조직 전체의 분위기도 활기차게 변화해 조직 생산성도 더불어 높아집니다. 문제가 아닌 가능성에 집중하는 습관을 키워야 합니다. 오늘의 행복한 경영 이야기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